얘가 얘가 축은 말할 수도 있어 오히려.
그거냐. 빌딩 허브 뭘로 했었지?
그걸 알려줘 형. 그 업체를 알려줘. 업체를 알려줘. 칠공방.
야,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지구라고 하는 내용은 그냥 지구가 그렇게 생겼어. 그리고 지구가 우주를 공전하든 회전을 하든 움직이는 건 사실이야.
와.
그러면은
당연하지.
안돼 비행
우주라고 하는 그,
살 진짜
그 다니는 공간과 거기에 속해 있는 건 지구만이 아닌 다른 것들도 있다는 거고, 거기에는 또 다른 어, 물질에 관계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야.
아니, 한번 구성 한번 봐봐.
인간이 알고 있다는 내용도 많은 것들 중에 그냥 일부분이고 그런 것들이고, 지구가 지구의
얘가 얘가 축은 말할 수도 있어 오히려.
그거냐. 빌딩 허브 뭘로 했었지?
그걸 알려줘 형. 그 업체를 알려줘. 업체를 알려줘. 칠공방.
야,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지구라고 하는 내용은 그냥 지구가 그렇게 생겼어. 그리고 지구가 우주를 공전하든 회전을 하든 움직이는 건 사실이야.
와.
그러면은
당연하지.
안돼 비행
우주라고 하는 그,
살 진짜
시넬리 따위랑
그 다니는 공간과 거기에 속해 있는 건 지구만이 아닌 다른 것들도 있다는 거고, 거기에는 또 다른 어, 물질에 관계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야.
아니, 한번 구성 한번 봐봐.
인간이 알고 있다는 내용도 많은 것들 중에 그냥 일부분이고 그런 것들이고, 지구가 지구의 뭐 곰팡이 모든 것들이 그 자연적으로 느껴가는 거라고. 그들의 생명 라인과 그런 생명 패턴들이 그걸 유지하고 있다고. 그, 그들은 그렇게 매번 똑같은 짓을, 짓을 하고 있듯이 패턴을 유지하면서 그 패턴을 유지하면서 그것들이 이렇게 어? 어, 조인과 이벤트를 겪, 예, 해서 또 모멘트를 만들어서 또 다른 그런 거.
이십삼 년
자연도 그렇게 움직이는 데는
그냥 뭐 연식 좋네.
이십삼 년이지.
현역 현역 뛰는 나이?
어거지가 아닌 자연적으로 결합을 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이라서 아무래도 그래도 좀
십육 년식 자동차 이십삼 년식이랑 내 차 운전하는 거부터가.
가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아, 나 빌딩해준 사람 이름 김용학, 용학, 용학.
그러니까 이 어? 반대되는 건 떨어뜨리고 어,
나 이 사람이 스토크 주는 걸로 알고 있어.
샤핑 아닐까?
어, 참 같은 것은 떨어뜨리고 반대되는 걸 이렇게 붙어서
나 개 좋은 거야.
가격도 중요해.
나 스토크 존나 비싼 거야.
이렇게 어? 하듯이 똑같은 내용이야.
뭐 썼는데? 디티 썼어? 스코프?
뭐 곰팡이 묻은 것들이 그 자연적으로 느껴가는 거라고.
좀 머리 벗겨진 아저씨의 강릉에 한 명 구해서 데려가자. 거기다 전분 같은 거 돌려야 돼.
그들의 생명 라인과 그런 생명 패턴들이 그걸 유지하고 있다고.
돋보기다가 지었는데.
그, 그들은 그렇게 매번 똑같은 짓을, 짓을 하고 있듯이 패턴을 유지하면서 그 패턴이 유지하면서 그것들이 이렇게 어?
형 그거 만드는데 얼마 들었지? 이백오십 안 들지 않았어? 내가 볼 때 한 많이 들어 이백 들었을 것 같은데?
어, 조인과 이벤트를 겪, 예, 해서 어떠한 모멘트를 만들어서 또 다른 그런
이거 근데 몇 년식 이십삼 년식이야?
이십삼 년씩 맞는 것 같은데?
거.
아까 이십사 년 썼는데?
어, 이거구나.
자연도 그렇게 움직이는 데는
그냥 뭐 연식 좋네.
이십삼 년식이네?
어,
현역, 현역 뛰는 나이?
어거지가 아닌 자연적으로 결합을 할 수 있는
학원이라서 아무래도 그래도 좀
애초에 십육 년식 자동차 이십삼 년식이랑 내 차 운전하는 거부터가
그런 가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아, 나 빌딩해준 사람 이름 김용학, 용학, 용학.
그러니까 이 어? 반대되는 건 떨어뜨리고 어,
나 이 사람이 스토크 주는 걸로 알고 있어.
샤핑 아닐까?
어, 참 같은 것은 떨어뜨리고 반대되는 걸 이렇게 붙어서
나 개 좋은 거야.
가격도 중요해.
나 스토크 존나 비싼 거야.
이렇게 어? 하듯이 똑같은 내용이야.
뭐 썼는데? 디티 썼어? 스코프?
뭐 곰팡이 묻은 것들이 그 자연적으로 느껴가는 거라고.
좀 머리 벗겨진 아저씨의 강릉에 한 명 구해서 데려가자. 거기다 전분 같은 거 돌려야 돼.
그들의 생명 라인과 그런 생명 패턴들이 그걸 유지하고 있다고.
돋보기다가 지었는데.
그, 그들은 그렇게 매번 똑같은 짓을, 짓을 하고 있듯이 패턴을 유지하면서 그 패턴이 유지하면서 그것들이 이렇게 어?
형 그거 만드는데 얼마 들었지? 이백오십 안 들지 않았어? 내가 볼 때 한 많이 들어 이백 들었을 것 같은데?
어, 조인과 이벤트를 겪, 예, 해서 어떠한 모멘트를 만들어서 또 다른 그런
이거 근데 삼 년식이야?
이십삼 년씩 맞는 것 같은데?
거.
아까 이십사 년 썼는데?
어, 이거구나.
자연도 그렇게 움직이는 데는
그냥 뭐 연식 좋네.
이십삼 년식이네?
어,
현역, 현역 뛰는 나이?
어거지가 아닌 자연적으로 결합을 할 수
학원이라서 아무래도 그래도 좀
애초에 십육 년식 자동차 이십삼 년식이랑 내 차 운전하는 거부터가
있는 그런 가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아, 나 빌딩해준 사람 이름 김용학, 용학, 용학.
그러니까 이 어? 반대되는 건 떨어뜨리고 어,
나 이 사람이 스토크 주는 걸로 알고 있어.
샤핑 아닐까?
어, 참 같은 것은 떨어뜨리고 반대되는 걸 이렇게 붙어서
나 개 좋은 거야.
가격도 중요해.
나 스토크 존나 비싼 거야.
이렇게 어? 하듯이 똑같은 내용이야.
뭐 썼는데? 디티 썼어? 스코프?
얘가, 얘가 죽음 말할 수도 있어 오히려.
그거냐. 빌딩 허브 뭘로 했었지? 디티였나?
그걸 알려줘 형. 그 업체를 알려줘.
디티요.
업체를 알려줘. 칠공방에서 그거.
야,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지구라고 하는 내용은 그냥 지구가 그렇게
칠공방 도색인데
사실 블랙버터만 아니면
생겼어. 그리고 지구가 우주를 공전하든 회전을 하든 움직이는 건 사실이야.
아니 칠공방 좋던데. 내가 볼 때 형 이거 성공하면 개씨비 되게
와, 그 정도야?
그러면은 우주라고 하는 그, <coughs>
당연하지. 살 때도 살 진짜 살리는 제발이지.
시넬리 따위랑
그 다니는 공간과 거기에 속해 있는 건 지구만이 아닌 다른 것들도 있다는 거고, 거기에는 또 다른 어, 물질에 관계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거야.
구 년, 구 년 거의 구 년 다 돼가는 알리박이 어디 발 경무청이라고 야, 이거 얼마나 존나 지금 심리적. 배차가 얼마죠? 내가 이백오십 잡아볼게. 이백오십 이백오십 하자. 아니, 한번 한번 구성 한번 봐봐.
인간이 알고 있다는 내용도 많은 것들 중에 그냥 일부분이고 그런 것들이고, 지구가 지구에.
아, 백은 알바야.